어, 예를 들면 전혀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걸 봤는데, 예를 들면 참외를 봤는데 왜 네가 생각나?
음.
어, 이런.
여자죠? <laughs> 그거 당연히 생각나는 거예요. 아, 잠깐만, 잘 들어보니까 뭘 보든 같은 게 생각나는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
어, 그냥 외로운 건데?
야! <laughs>
개정 증보 이 판이 나와서 이거 옛날 책인데 어, 새 책으로 어, 좀 준비해 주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증보 이판이 네네. 아, 그래요. 어, 네. 그럼 뭐 방법이 있죠.
아, 아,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놓으면 되네.
네네네.
<laughs> 제목이 저쪽으로 나오니까 알았어요.
아, 네.
아, 네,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 네네. 아, 네네.
네. 이렇게 하는 건 좀 과하잖아요.
<laughs>
<laughs> 존댓말을 하는 게 좀 어색하긴 하네요.
제동님?
<laughs> 그만해요. <laughs> 오다가 계속 노래가 떠오르는 거예요.
음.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살.
음, 음, 음. 그 노래가 원래 그 강변의 땅값 시세가 높아질 걸 미리 예측하고 엄마와 누나가 그 땅을 사야 된다는 밝은 노래인데 어, 지금 장송곡 같이 부르셨어요.
예, 예. 어, 어, <laughs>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얘기를 드린 이유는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무슨 노래든 이렇게 슬프게 부르나? 네.
<laughs> 그거 한번 그냥 물어보고 싶었어요.
<laughs>
가소성의 원리?
오, 김제동의 입에서 가소성이란 단어가 나오다니 놀랍네요.
그러니까 이 수천 개의 뉴런이 서로 전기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자극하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내는 게 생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음,
화학적 신호. 근데 그 길은 도로와 같아서 많이 다니다 보면 그쪽으로 넓어져서 긍정적인 생각 많이 하면 그쪽으로 이렇게 갔던 길로 이렇게 가는, 마치 물길처럼.
음, 음, 음,
그럼 이 노래는 어떤 물길을 타고 <laughs> 왜 갑자기 하루 종일 이 노래가 맴도는 것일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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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답은 잘 모르는데 이제 서양 사람들은 그거를 귀에 벌레가 돌아다닌다고 표현해요.
음.
Brain worm이 지금 들어왔다.
아, 걔들은 왜 그래?
어, 음악이라는 게 보통의 자극하고 굉장히 다르게 뇌에서 반응하는 아주 특별한 어, 예술 장르예요. 우리가 어떤 노래를 가사를 부르려면 그걸 처음부터 <laughs> 다시 불러야 돼.
<laughs> 어, 맞아요, 맞아, 맞아.
어, 예. 그러니까 심지어 애국가조차도 높고 그름 없이 앞에 뭐가 있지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를 우리가 거기 도달해야만 단어를 인출할 수 있거든요.
예, 예. 가을 하늘 공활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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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래의 가사는 하나의 묶음으로 기억되는 것 같아.
예.
그 노래가 사실은 우리 뇌의 보상이거든. 도파민을 분비시키는 굉장히 강력한 좋은 자극 중에 하나가 음악이에요.
뭔가를 완성시켰을 때 느껴지는.
그러다 네, 그, 어, 특정 노래가 꽂혔다는 얘기는 오늘 그 음악을 들으면 도파민이 분비되니까 좋은 거야.
음,
그러니까 자꾸 그걸 반복하게 되고 흥얼거리게 되는데 어느 한 대목에 꽂히면 예, 거기를 무한 반복하는 일이 벌어지는 것 같다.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동안 뇌를 촬영하는 연구도 나오고 있어요. 매력적인 한 노래가 후크를 당하면 사로잡히지 않을 수 없을 만큼 음악이라는 게 굉장히 강력하고 매력적인.
음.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 그 노래가 갑자기 떠오르면서 그런 생각했어요.
네.
왜 이 노래가 떠오르지? 형을 만나러 가는데 무의식적으로 내 뇌에서 약간 아버지나 <laughs> 아버지나 <laughs> 부담 느끼지 마세요.
음, 음, 음. 형이나 동생으로 봐줘.
<laughs> 아버지나 형 같은 그런 걸로 생각하나 이런 생각도 얼핏 들었고, 그 노래를 보면서 이해할 수 없게 갑자기 약간 눈물이 나기도 했고, 순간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 때 뇌에서 떠오르는 생각들.
네. 네.
지금도 형 얘기 들으면 제가 두 가지 질문이 떠올랐는데 오늘 할 얘기가 너무 많네. 이, 이렇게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의식들을 사람들이 어떻게 다뤄야 될지 굉장히 힘들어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참회를 받는데 왜 네가 생각나? 어, 이런
여자죠? <laughs> 그냥 외로운 건데.
그런 생각이 들 때 궁금할 때 있잖아요.
네.
여러분들도 그렇죠. 그러니까 왜 여기서 내가 이 생각이 떠오르지?
음, 음, 그럼,
특히 이번에 형이 또 여러 가지 실험을 한다 그랬을 때 그때처럼 나에게 모욕적인 실험을 할 것이다.
음, 음.
<laughs> 지금 모욕적인 실험이니까 벌써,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아, 네.
벌써 알겠죠? 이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나에게 어떤 실험을 했냐면, 요즘 같았으면 형 진짜 저한테 고소당해요.
아, 네. 어, 제, 네.
그거. 조인성 씨 사진과 제 사진을 두고 사람들이 뇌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실험했어요. 그것도 저하고 허락도 없이.
네. 네.
저 모를 때 아니에요?
모를 때죠.
모르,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어 <laughs> 아니 그게 말이 돼요?
네. 아, 몰라서 할 수 있었던 실험 같아요.
아니 그래서 어 제가 워낙 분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르지만, 사람은 처음 누군가를 봤을 때 호기심, 뭐 이성을 봤을 때 설렘, 애정, 뭐 어, 기쁨, 그 다음에 그 감정이 고조하고 그 다음에 함께 있으면 편안하고 함께 있고 싶고 이런 감정을 하는데, 조인성 씨 사진을 보여줬을 때는 그 모든 과정들이 확연하게 그, 드러났는데 저는 보자마자 편안한 감정 쪽으로 갔다면서요.
아, 네. 음, 기쁨 뭐 이런 게 느껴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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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실에 소파를 보는 듯한 마음으로 제동을 봤죠.
이렇게 떠오르는 감정들을 어떻게 순간적으로 다스려내야 되냐.
네. 네.
왜냐하면 그게 불안으로 다가올 때도 있고 초조함으로 다가올 때도 있고, 예를 들면 면접 같은 걸 볼 때 아니면 다른 사람을 만날 때 지금 사람들이 다루기 힘든 감정들이 있잖아요.
음. 음. 네.
개를 보면 아직도 좀 무섭고 두렵다면서요.
무섭죠. 저는 네. 너무 무섭죠.
그럼 뇌과학자면 우리는 다 다스릴 줄 알았던 걸로 이렇게 약간 신비하게 생각하는 거죠.
음. 네, 네.
다 알 것 같으니까.
네.
그렇게 뭔가 이렇게 올라올 때는 그건 뭐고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렇게 올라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 사람의 의식을 이해하는 단서라고 생각해서 뭐 그렇죠.
예.
예, 프로이트다, 뭐 융이나 이런 분들은 이제 그것이 도대체 어디서 기원했는지를 자꾸 캐묻고, 그게 아주 깊은 곳에 있던 불안으로부터 출발한 것인지 굉장히 다양하고 복잡한 감정들을 불러일으킬 수 있, 있잖아요.
프로이드, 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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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렇게 툭툭 떠오르는, 나도 모르게 심지어 내가 제어할 수 없을 정도로 전혀 상관없는 것으로부터 출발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의 기원을 막 캐내고 이해하고 그걸 통해서 그 사람을 치유하려는 시도도 했고, 요즘은 근데 <clears throat> 좀 바뀌어서 아까 말한 대로 우리의 뇌는 서로 너무 많이 그냥 무작위적인 가지들을 뻗어서 연결시켜 놓고, 그러다가 자주 서로 내통하고 있는 연결들은 좀 더 가지를 많이 만들어 놓거나 아니면 거기는 가지치기를 안 하고 상관없는 것들은 이제 가지치기들을 좀 하고, 이런 방식으로 뇌가 서서히 성장과 변화를 겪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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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요즘은 좀 바뀌었어요?
우리가 가만히 있는 동안에도 무작위적으로 뻗어 있는 가지들 때문에 어떤 생각들이 툭툭 튀어 올라오는 건 굉장히 자연스럽고, 심지어 그것이 무슨 상관이 있나라고 과도하게 억지 해석할 필요 없다. 네.
아, 오히려
그리고 그건 되게 자연스러운 일이고, 여자를 되게 많이 생각한다고 해서 참외를 봐도 여자가 생각나고, 물을 봐도 여자가 생각나고, 마이크를 봐도 <laughs> 여자가 생각나고, 그런 건 아니다.
<laughs> 여자가 아니고 참외를 좋아했던
그러니까 아니라고. 네.
그 참외를 사, 이렇게 샀다가 못 줬던 기억이 있어서 그 사람이 떠올랐다는 거지.
어, 어.
여자를 많이 생각해서 물을 봐도 여자가 떠오르고 참외를 봐도 여자가 떠오르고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내가, 그러니까 맞아요.
이 특정 사람이 떠올랐다는 거지.
아니요, 그, 아, 그 정도는 아니다. <laughs> 그러고
그 정도가 아니란 게 아니고 제 얘기가 완전히 오해가 아, 아, 예.
아, 네. 아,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떠올랐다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특정한 이름을 가진 특정인 여인이긴 하나 다 여자가 아니라고요.
음, 그럴 수, 음, 알겠습니다.
그거 알고 이렇게 얘기한 거죠.
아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강하게 거부하고 부정하고 손짓하는 이 모습을 이제 방송에 담으려고 했었어요.
어.
그러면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이 알게 돼요. 아, 제동 씨가 <laughs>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분인지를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일을 하는 게 제가 하는 일이거든요. 나는 어떤 오해를 피하고 싶은가.
음.
생각해 보면 자연스럽게 그게 진정 오해인가로 <laughs> 생각보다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 없다.
그거 되게 중요하네요. 아.
그렇게 무작위적으로 떠오르는 생각의 가지들이 오히려 어, 어, 내가 이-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생각이 뻗쳤네.
음. 음, 음, 음.
그러다가 그 다음 생각으로 뻗치고 그 자체를 되게 즐길 필요가 있어요. 음.
아, 그리고 그걸 아는 건 되게 중요하네요. 그러니까 아, 내가 저기까지 생각이 미쳐 있구나.
네. 음.
어, 내가 이런 생각도 드네.
네.
형책에서 이런 것 같아요.
음.
사람은 왜 뭔가를 완성시키고 싶어 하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 아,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완성시켜야 뭔가 이렇게 옛날 어른들은 그게 뭐 화장실 갔다가 뒤처리를 안 한 것 같은 느낌?
네. 음, 음.
또는 뭔가 이렇게 우리가 게임 같은 걸 해도 뭔가 완성시키고 하는 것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왜 이 생각을 하는지 알고 싶은 거죠.
네.
근데 그렇게 과도한 의미를 가지고 일어나는 일만 있는 건 아니니까.
맞죠. 게 아니고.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심지어는 꿈조차도 옛날에는 그 꿈을 해몽하려고 애썼고, 예, 그리고 꿈에서 내가 그걸 봤다는 것이 현실에 대한 어, 암시인가?
꿈조차도 음, 해석하려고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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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리고 맞으면 거봐, 예지몽인가 봐.
어, 어,
그리고 틀리면 꿈은 반대래.
어. 어, 어.
이러면서 뭔가 꿈의 해석을 하려고 애썼죠.
열두 발자국이 책에도 있지만
예. 네. 에이, 내려놔, 내려놔. 에이, 왜 그래.
<laughs> 그걸 꼭 이걸로 <laughs> 그걸 꼭 이걸로 내려놨어야 됐어요? 그 마음이 <laughs> 이거 하다가 지금 딴 거 잊어버렸잖아요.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책에는 훨씬 더 한 땀 한 땀, 예, 이렇게 뜨개질하듯이 떠서 재밌고 알찬 내용들 담았습니다. 킥킥거리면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내용도 좋고 진짜요. 함께 읽어보시죠. 컨셉 아니고 진짜 뜨는 겁니다.